정부에서도 스포츠로 행복해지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 스포츠의 참된 가치는 정해진 규칙 속에서 최선을 다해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그 결과에 승복하는 페어플레이 정신에 있습니다. 선수 여러분 모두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펼치시고 대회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은 아낌없는 성원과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2014 전국장애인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.
서 2014 전국장애인체육대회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
대회 규정을 준수하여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.
경기 규칙에 따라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할 것을 선서합니다.
희망과 뭐 또 누구 말 따라 기대를 갖게 해주는 그런 체육대회죠, 솔직히요. 1년 중에 중요한 대회죠.
주기적으로 계속 훈련해왔고 이번 대회를 통해서 그 노력의 결실을 이루고 싶습니다.
안 다치고 우리 선수들이 모두 다 최고 기록을 낼 수 있는 게 제 목표이자 선수들 목표입니다.
모든 선수들 정말 다 다치지 않고 정말 건강한 마음으로 즐기는 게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